몸보신음식 일곱 가지. 일. 흑염소진액. 흑염소진액 효능은 남녀 원기회복에 좋은 보양식품이에요. 흑염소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진대사에 좋아요. 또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력회복과 원기회복에도 좋아요. 특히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돼요. 흑염소진액을 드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건 화학 첨가물이나 한약재가 들어가지 않은 진액을 선택하셔야 부작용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이. 삼계탕. 삼계탕의 재료인 닭은 단백질이 풍부해 몸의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지면서 면역력과 기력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돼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 면역력이 떨어지는 여름철에는 이를 잘 보충해주는 게 중요해요. 삼. 추어탕. 추어탕에는 단백질, 칼슘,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 정력이 좋아지게 하고 각종 성기능 장애 개선에도 도움을 줘요. 또 칼슘이 우유의 약 일곱 배 정도로 풍부하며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에 도움을 줘요. 또한 콘드로이틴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관절이나 연골 등의 세포 손상 및 세포 파괴를 막는 데 도움을 줘요. 사. 장어진액. 장어진액은 면역력에 좋은 음식이고 피로를 완화하고 성기능을 증진시켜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또 인지능력 및 기억력 등의 뇌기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주어 뇌 건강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해요. 허약한 체질을 개선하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탁월해요. 장어진액을 드실 때는 화학 첨가물이나 한약재가 들어가지 않은 진액을 선택해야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 타조진액. 타조진액은 성인병이 염려 없는 최상의 스태미너 식품이며 아토피에 특별한 효능이 있으며 원기회복에도 좋아요. 또 미네랄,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특히 성장 촉진에 좋은 천연 호르몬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도 좋아요. 특히 단백질, 칼슘, 마그네슘 등 다양하고 풍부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력 향상에도 탁월해요. 타조진액을 드실 때는 화학 첨가물이나 한약재가 들어가지 않은 진액을 선택하셔야 부작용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육. 전복죽. 전복죽은 시력 회복에 좋은 효능이 있고 피로회복 및 병원기 회복에 좋고 정력 강화에도 효능이 있다고 해요. 또 간 기능을 강화해주며 회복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이외에도 피부 미용, 다이어트, 고혈압 등의 효과가 좋아요.
칠. 철갑상어진액. 철갑상어진액은 혈관내를 막는 혈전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동맥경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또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 성분이 풍부해 뼈에 특히 좋은 음식이에요. 눈에 좋은 오메가삼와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각종 미네랄들이 들어있어서 활력 충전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그 외에 피부 미용에도 좋고 성인병 예방에도 좋아요. 철갑상어진액을 드실 때는 화학 첨가물이나 한약재가 들어가지 않은 진액을 선택해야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